완성을 하시면
Hi everyone. 皆さん
약간
こんばんは. 저녁 시간인데 아직
빨리 기름에.
저쪽이 좀 환하네요. 아침에 인어공주를 하러 와서 그동안 일이 잘 안 풀려가지고 사실 이거 주문하신 분이 굉장히 까다로우신 분이라 이 의견 교환 소통에 처음에 좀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자면 이거 다시 다 수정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이 잘 안 풀려, 손이 안 풀린다고 하지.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두통까지 밀려오고 오늘 아침에 나와서 손 해서 붙이고 머리카락을 이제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나로서도 여러 가지 검색을 많이 해봤겠죠. 이렇게 짜는 게 가장 헤어 웨이브 컬이 사는 표현력이 우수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짰는데 마지막 한 올 남았거든요. 이거 짜고 실로 끼워서 머리카락 헤어를 어떻게 두상에 붙이는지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되게 예쁘죠? 이 머리카락 색깔은 바닷물 색깔로 좀 표현해 봤는데 그러자면 비늘 색깔이 상반되는 색깔이어야 하고 또 전체적으로 어울려야 하기 때문에 이런 색을 잡았어요. 다 완성된 것도 아닌데 너무 귀엽네요. 내가 인어공주 그림책을 어렸을 때 상당히 좋아해서 그런지 이걸 하면서 감정이입이 돼가지고 굉장히 슬프고도 행복했어요. 금방 짜고 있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자신이 하는 일을 100% 만족하세요? 저는 지금까지 신기하게도 내가 하는 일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거든요. 이렇게 작가 생활하는 사람들이 직업 만족도에 있어서 어떤 것보다도 높대요. 그래서 돈벌이가 시원치 않아도 굉장히 만족을 하면서 살 수 있는 그런 비결인 것 같아요. 우리 같은 사람 연봉 1년에 1,000만 원 안 되는 사람 진짜 많고요. 저도 진짜 죽기 살기 지자체 수업을 뛰어서 크게 살짝, 물론 남들이 생각하는 걸만큼 돈이라고 생각하는 액수하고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벌지만 이렇게 예쁜 걸 내 손으로 하면서 이런 만족도가 굉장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렸을 때 정리를 잘해서 자기 직업군을 선택할 때 이렇게 해야 돼. 나는 허울뿐인 명성, 명예가 좋으냐? 나는 완벽하게 돈을 따라갈 것이냐? 아니면 그도 저도 아니고 나는 일하고 싶지 않다. 그러신 분들은 나는 자연인이다 식으로 산속에 올라가서 살기 위한 어떤 준비? 그런 걸 좀 해도 되겠죠. 그렇지만 사람이 어디가 그래. 성직자 수도생활 할 거 아니면 생활정선에 들어가서 남들한테 빌붙어 살지 않아야 하며 청교도 정신까지는 가지 않지만 그래도 생업에 종사를 해야 나는 산다고 생각해. 글쎄 나는 처음부터 학교 나와서 선생을 해서 월급을 따박따박 받던 사람이라서 친구들이 학교 나와서 거의 놀고 내가 81, 81학번이니까 그때는 졸업하고 선생 말고는 딱이 뭐 회사 조금 들어갔다가 결혼하면 그만두고 뭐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렇지만 지금은 어디 그래? 여성도 거의 100% 일을 하잖아. 그리고 남성과 똑같은 가사 분업을 하고 있고 목소리를 내고 있고 육사, 해사, 공사, 뭐 의과대학 어디서도 여자를 차별하는 그런 거는 이제 표면상으로는 없어졌잖아요. 그러려면 이왕이면 가성비, 좀 더 잘 돈을 벌 수 있는 직종, 직업군으로 들어가는 게 낫지 않아? 지금 와서 생각하건대 나는 너무 열악한 환경에서 살았고 항상 마이너였고 메이저로 들어가지 못했고, 물론 남들이 이거는 진짜 객관적인 거니까 주관적인 거니까 남들이 볼 때 내가 또 메이저로 보일 수도 있어요. 좋다면 좋은 학교를 다녔고 지금도 가정도 올바로 유지하고 있고, 그렇지만 내가 느끼기에 항상 이게 컴플렉스가 뭐냐면 사자 있잖아. 사자. 사자에 대한 컴플렉스도 있고 아주 좋은 큰 교회를 다니는 관계로 거기서 이제 직업군 분류를 물론 누가 하질 않아요. 주관적으로, 객관적으로 뭐 이런 평가를 하지는 않지만 항상 내 보이는 나의 직업에 있어서 조금 내가 이렇게 움츠러드는 게 있는 거야. 그게 돈벌이 액수지. 돈벌이 액수. 그래서 우리 지금 다 산 마당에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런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어떤 직업군들이 나를 볼 때, 뭐 이런 거 있잖아. 선생님 너무 부러워요. 선생님 뭐 자유 영혼이에요. 선생님 행복하실 것 같아요. 뭐 이런 소리가 내 상태가 좋을 땐 되게 좋아. 좋지만 내 상태가 안 좋을 때는 비꼬는 걸로 들리고 빈정거리는 소리로 들릴 때도 간혹 있었어요. 간혹. 아주 쬐끔. 그렇지만 그럴 때는 내가 어떤 자세를 취했냐면 더 열심히 많이 하고 더 꾸준히 가르치려고 애썼고 더 실력 있는 실력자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끊임없이 노력을 많이 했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나는 굉장히 속으로 내심 다른 사람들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내 길을 꾸준하게 잘 걸어온 사람인 것 같아. 이게 생각보다 빨리 될 줄 알았더니 아침부터 너무 힘들었는데 진짜 금방 해서 머리를 붙이려고 했는데 지금 뜨개질이 안 되네. 말을 좀 하지 말고 요만큼 한 7, 8cm 완성해서 얼른 실겨서 꼬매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말하면서 수작업하는 게 쉽지 않아. <laughs> 여러분 아시겠어요?
바흐의 라이네스트에서 발매된 1982년의 첫 번째 아리아 Mein Alter 연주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좀 이해하실 수 있어요? 같은 동업계에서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영판 다른
바리톤 마티아스 괴르너의 소프라노 아데스타의 바리톤 바르바라 연주로
일을 하시는 분들도 보시겠지만 저 여자가 무슨 말을 하는 건가 하시는 분들은 질문을 하셔도 돼요. 뭘 저렇게 맨날 손으로 저렇게 하고 있나.
바리톤 파브리치오 실베스트리의 노래 제랄드 모어의 슈페리스트에서
인어 머리카락인데 이거는 내가 그냥 창작 보고 만드는 계통이라서 배우러 오시면 또 설명을 해드릴 수는 있는데 본 기호 있잖아?
1.
크로셰 레이스 기호로 나타내기는 좀 그러네. 물론 그려달라고 누가 부탁을 하면 그리겠지만 특별히 그리고 싶은 마음이 들질 않아. <laughs> 굉장히 쉽지 않네요. 다 짰어. 설명해 드릴게. 일단 다 짰으니까 설명을 좀 해드리고 머리 두상에다가 붙이는 과정을 좀 해드릴게요. 실을 끊지 않고 머리카락 심는 스타일로 계속 짤 거예요. 그래도 일단 좀 잘라봐야 되겠다. 이걸 잇는 실이 필요해서 잠깐만 하고 나서 또 이어야지.
혼자 작업을 하면서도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면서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참 너무 신기하고 재밌어. 두 가지 실을 섞어서 짰는데 하나는 반짝이 그라데이션 목가지 실이고요. 하나는 일반 사예요. 바늘 둘 중에 얇은 걸로 해도 될 것 같죠? 저쪽 반짝이 실은 너무 뻣뻣해가지고 겨우 짰어, 겨우. 손 아기가 힘들어가지고 아우 진짜 손에 이 물도 실 때문에 물이 드네. 봅시다. 실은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할 것 같진 않아요. 이 정도 해가지고 얼른 얼른 꾸며봅시다. 일단 매듭을 져야 되겠죠? 늘 너무 얇은 실만 쓰다가 이 두꺼운 실을 하려니까 되게 고통스러워. 손이 많이 움직여야 돼서 너무 고통스러운데 보세요. 일단 꼭대기 원을 만들어서 앞머리를 짠 거야. 갔다 온 거지. 갔다 온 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걸 앞머리를 짜고 이렇게 앉힐 건데 뒷머리가 숱이 모자라잖아요. 좀 모자라는 거는 계속 더 짜면서 붙임머리 하듯이 이렇게 안쪽으로 메꿔 넣을 거예요. 꼭대기 붙이는 것만 좀 해볼게요. 쉽지 않겠는데. 이 돗바늘로 좀 꿰놓자. 이렇게 한 다음에 쫑쫑쫑쫑 세밀하게 다 꼬매서 붙일 거예요. 뒷머리는 요거 가지고는 안 돼. 이렇게 뜨잖아. 뜨는 거는 아까 말한 거와 마찬가지로 요게 머리카락을 따로 짜서 메꿔 넣으려고. 근데 밑에 흩어지는 흘러내리는 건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서 뒤통수 털실을 요렇게 원형으로 만들어서 뒤통수만 메꿀까도 지금 생각 중이에요. 오늘은 붙이는 것만 하고 일단 하고, 너무 머리가 많아도 징그러울 것 같지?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붙여놓고 생각을 해봅시다.
도마실이 두꺼우니까 꼬매는 것도 만만치가 않은 거야 이게. 내가 너무 액수를 조금 해서 조금 덜 받았나 싶기도 하고 속상해 죽겠어 지금. 또 어쩌겠어. 이미 돈 받은 걸. 다음부터 이제 잘 받아야 되겠죠. 앞머리 좀 조금 옛날 말로 핑클파마한 것처럼 꾸며볼까요? 하나 됐어. 이걸 쫑쫑대고 많이 꼬매야 되겠다. 보니까 조금 꼬매면 이게 다 들뜨겠어. 보니까. 에이씨, 보통 일이 아니네 이게요. 여러분 보세요. 얼굴에다 삥 꽂았어. 요렇게 오로리 다 붙여야 돼. 오로리 다 붙이려면 시간이 되게 걸릴 것 같아. 일단 방식만 알려드리고 오늘 영상은 마칠 건데요. 요렇게 붙이고 다 붙여서 뒤에까지 메꿔서 다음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힘들다. 이거 다시는 정말 못하겠다. 여러분 파이팅! 그래도 힘냅시다. 완성합시다. 맞다. 대화맞다. 짜네. 안녕.